의롭다 하심을 얻다 하셨느냐. 여러분들이 어떻게 의롭게 됩니까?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는 게 아니에요. 할 수가 없어. 생명 내놓으라고 그러시니까. 죄값은 생명이라고 그러니까. 생명 끝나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삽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신 생명을 주신 거야, 십자가에서. 이거 믿으라는 거야, 이거. 그래서 예수 믿으라는 거야, 예수 믿으라는 거야. 응? 예, 이거 믿기만 하면 믿는데 돈 들어? 믿기만 하면. 응? 값없이 의롭다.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거야. 정말 우리를 갖다가. 그래서 16절에 보니까 에베소서 3장 17절 19절인데 뜻을 잘 생각하면 읽어보세요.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참, 이 사실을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으신 예수님이라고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영접한 거야, 그게. 그게 여러분 마음속에 계시겠다는 거지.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자꾸 성경 말씀을 들을수록 아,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하나님이 나 같은 죄를 위해서 독생 성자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버리셨구나. 못 박게 하셨구나. 이걸 알아가는 걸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그 십자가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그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를 깊이 깨닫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간구하노라. 이 축복을 받으라는 거지. 오늘 본문 말씀 다시 17번 고린도후서 6장 1절에서 시작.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내주셨는데 그걸 여러분들이 듣고 보고 믿지 아니하면 그 은혜를 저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호의를 저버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어떤 호의를 베풀었는데 그 자녀가 나 이거 싫어 아빠, 나 이거 싫어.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들겠느냐. 그래서 예수 안 믿는 게 큰 죄인 거예요. 믿지 않는 죄가 그게 큰 겁니다. 응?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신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게 신앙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말로 한 약속도 지키려고 하잖아요. 서로가 믿는 사이에는 내일 만나? 그럼 약속 지키잖아요. 문서로 맺은 계약은 더더욱 지켜야 되잖아요. 왜? 써놨으니까. 지금 성경을 문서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응? 더욱이 공증해 놨다? 그것도 못 믿어서 요즘 사람들 서로 계약서 쓰고 공증해 놓잖아요. 가서 공증사무소에 가서. 공증이 뭡니까? 1차 재판을 한 결과, 효과를 내는 것이 공증이에요. 확실하게. 그 공증을 어기면 법의 제재를 받습니다. 응? 더 말할 나위 없죠. 근데 성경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함으로 예수님이 피로 맺은 계약이에요. 하나님께서 피로 맺은 계약이라. 모세를 통해서 돌에 새겼던 계약이 첫 번째 계약이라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마음속에 새겨진 계약은 두 번째 계약이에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맺은 계약 안에 있으면, 믿기만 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거죠. 응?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말씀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18번 거기 있죠. 마태복음 7장 7절 뭐라고 그랬어요? 시작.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럼 너에게 열릴 것이니 그랬죠. 이건 뭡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약속이에요. 하나님께서 너 필요한 거 구해라, 기도해라, 그러면 너에게 주겠다. 찾으라, 아득한 마음으로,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려라, 그럼 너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들 왜 나한테 구하지 않느냐 그 뜻이지. 사랑하는 자녀가 끙끙끙끙 앓고만 있지 말고 아빠 엄마 뭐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그 뜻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 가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너무너무 감사한 예배드리고 기도할 시간에 하나님 제 형편이 지금 이렇습니다. 제 사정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그럼 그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축복해주시고 그러겠다는 거예요. 이게 약속이에요. 약속.
여러분들이 하나님, 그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 마태복음 7장 7절에 그러셨잖아요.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고 하셨는데 왜 안 주세요 하나님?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계약이니까. 근데 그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너 그러면 내 뜻대로 살았냐? 하고 물으시는 거지. 그때 아, 제가 하나님 뜻대로 다 살지는 못했습니다. 그럼 회개하는 거예요 그때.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습니다. 그 예수님 보혈을 보시고 하나님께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구하는 걸 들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놀라운 사랑이에요. 그러므로 17번 히브리서 4장 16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간다는 게 뭐예요? 예수 믿고 주일날 교회에서 예배드리라는 거야. 예배드리라는 거야. <laughs> 예수 믿고 어? 주일 성수 잘하라는 거지. 하나님께 감사하잖아요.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좀 더 필요할 때, 은혜가 필요할 때, 목마를 때 물을 주시고 배고플 때 밥을 먹여주시는 우리 부모님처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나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 가지고 살 때 그의 은혜 보좌 앞에 나가는 거예요. 자, 마지막에 18번에 시편 53편 23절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제사를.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는요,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걸 표현하는 거예요. 예배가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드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느니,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이거든. 그래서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 뜻대로 옳게 살고 옳게 예배를 드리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여기 구원은요, 지옥불에서 천국 가는 것도 다 포함한, 생활에서, 삶 속에서, 질병에서, 역경에서 다 모든 거 포함한 그런 전인적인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너무너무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너무 놀라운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보내신 예수님을 꼭 영접하세요. 다시 한번, 자, 눈을 감으시고 제 기도를 따. 정말 이 시간에, 야, 그런 하나님, 그런 예수님, 나 같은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님을 내가 정말 믿고 영접해야지 하는 하는 분들 마음의 진정으로 제 기도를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내 대신 피 흘려 죽게 하신 하나님, 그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내 대신 피 흘려 죽게 하신 하나님, 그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대신 지시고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제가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제가 믿습니다.
예수님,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
예수님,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진실되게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하신 말씀처럼 그것도 약속이거든요. 그 약속의 말씀 따라 여러분들이 진실되게 이 사실을 하나님께 아뢰었다면 여러분들의 이름이 하나님 앞에 있는 생명책에 기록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옥 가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성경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원하신 대로 살기만 하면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여러분들을 축복하시는 그런 하나님, 정말 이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며 믿음으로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해야죠. 축원합니다.
아멘.
네, 우리 찬송가 305장 불러주세요. 305장. 지금 말씀을 생각하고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부르는 거예요. 305장 찾았지요? 뜻을 생각하시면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죄인 살리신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아멘.
얼마나 이 귀한 찬양인지 모르죠. 존 뉴턴이라는 목사님이 원래 노예 선장이었어요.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잡아다가 유럽과 미국에 팔던 그런 참 선장이었는데 이 사람이 배에 있는 성경 말씀을 읽고 변화가 된 거예요. 그 나중에 목사가 됐어요. 목사가 돼서도 이 사람은 죄수복 있잖아요. 그걸 입고 설교를 했다는 거예요. 난 죄인이었습니다. 이런 죄인 하나님 은혜로 내가 이렇게 축복을 받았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지은 게 이 찬송가 305장이에요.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불리는 노래입니다. 예? 여러분들 그런 축복 가운데 있는 겁니다. 예수님 꼭 마음에 영접하시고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대로 아시죠? 주님 가르치신 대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생일자가 한 분이라고 들었어요. 한 분이라고 나오세요. 생일 안젤라?
안젤라.
맞아요? 안젤라? 아, 안젤라가 오늘 생일이래요. 안젤라. 보세요.
이거 끓여 잡수신 분들 있으세요?
예.
맛있습니까?
맛있어요.
정말 맛있죠? 손질할 것도 없고 그냥 라면처럼 그냥 넣어서. 강 대표님 이거 자수시고 싶어서 어떡해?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먹었습니다.
다음에 오시면 좀 미국 좀 가져가세요.
예, 지난번에 가서 먹었습니다, 목사님.
아, 그러셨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주여 감사합니다. 아,
안젤라 앞으로 나가세요.
네?
안젤라.
아, 안젤라.
안젤라 앞으로 나가요.
이거 봐요. 안 보는 거 가지고 대표님이 다 보시잖아. 하나님도 다 보세요. 우리를요. 이렇게 꼼짝없는 거예요. 얼른 가져오세요. 케이크. 자, 이걸 먼저 드리고. 아, 양이 좀 적어서 식구들 다 같이 먹으려면 좀. 그 양이 얼마나 됩니까?
이만큼이
오, 많대. 이게 바다소리라고 그 업체에서 하는 건데 거기서 좀 깨끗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리 교인들 주려고.
하나
아, 물 주셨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 다 이게
50살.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나이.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50, 49, 50,
응?
50.
그 왜 이렇게 이게 늙게 만들어 이렇게. 40으로. 자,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안젤라 생일 축하합니다. 네, 기도해드릴게요. 하나님, 안젤라를 46년 전에 이 땅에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부모님을 통해서 생명을 주셨고 오늘 여기까지 이 피엘 산업 여기까지 와서 정말로 말씀 듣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축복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남은 생에도 붙들어 주셔서 더 많은 축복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안젤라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하야 효과가 나는 거야. 해봐봐. 아멘. <laughs> 됐어요.